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작년 7월 학원복음화 메시지가 갈라디아에서 있는 말씀을 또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오늘 갈라디아 2장 20절 본문인데 그건 볼 거 아니고 전체를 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뭐 기도수첩에 여러 많은 성경 구절이 나오는데요. 자, 갈라디아서를 좀 더 여러 구절을 좀 보도록 할 테니까, 자, 갈라디아서를 누가 기록했는가? 그리고 기록해서 누구에게 보냈는가? 그럼 도대체 갈라디아서를 그럼 왜 기록했는가? 갈라디아서의 핵심 내용은 무엇인가? 그걸 알려면 그러니까 본문을 읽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자, 같이 그냥 제가 읽으면서 같이 읽으자고 할 때 같이 읽으시면 되겠고, 자, 갈라디아 1장 1절 한번 보세요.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가 된 나 바울은, 이제 기록자죠. 누구에게? 2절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여러 교회들에게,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자, 그럼 무엇을, 어떤 내용을 왜 기록하게 되었는가? 자, 6절 한번 보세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너희가 왜 다른 복음을 따르느냐? 자, 7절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자, 여기 어떤 사람들이, 자, 요런 사람들이 갈라디아 지역에 생겨나게 되었어요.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너희를 교란케 하여, 너희를 혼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하는구나. 그래서 갈라디아서를 기록했어요. 자, 8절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 할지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아주 강하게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그래서 다른 복음을 따라가려고 하지 말아라. 다른 복음에 대해서 마음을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그렇게 하려고 하지 말아라. 자, 그래서 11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도 아니고, 12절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아 받은 복음을 내가 너희들에게 전하는 것이다. 자, 갈라디아서를 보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2장 자 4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하되, 복음 안에 있는 자유함을 누려야 되는데 복음 안에 있는 자유를 빼앗아가고 우리에게 뭔가 종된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하는, 그것은 틀린 것이다. 올바른 복음이 아니다. 자, 그런 얘기예요. 자, 16절, 2장 16절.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왜 율법을 우리에게 주셨는지 그 뒤에 이제 보면 나오는데, 자, 그래서 2장 20절 한 절 같이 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아멘. 나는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나는 이제 죽었다. 율법의 죄의 그 부분에 있어서 나는 이제 죽었다. 그런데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다시 살아나게 되었고 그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계시고, 그래서 나는 내 안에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다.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다. 율법의 행위를 지키려고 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자, 3장 1절. 자, 이게 바울의 그 어떤 안타까운 애타는 심정. 3장 1절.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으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들을 꾀더냐, 꼬이더냐, 혼란하게 하더냐. 그래서 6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믿음을 그의 의로 정하셨다. 자, 그래서 11절, 3장 11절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다. 자, 여기까지 읽으면서 왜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지금 전달하려고 하는 내용이 담겨 있죠. 자, 3장 24절. <clears throat> 자, 그럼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느냐? 그럼 율법이 필요 없단 말이냐? 아, 율법 필요 없는 게 아니에요. 율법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필요하니까 주셨죠. 자, 그럼 왜 주셨는지. 3장 24절. 자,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 있지 아니하고, 26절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왜 율법을 주셨느냐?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도록 하기 위해서. 율법이 있어야 율법으로 아, 이게 죄로구나. 그러면 아, 이 죄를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그러면 그리스도께로 나아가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율법은 복음을 더 복음답게 하는 게 율법이에요. 예, 율법으로 매여 눌려 있는 게 아니라 율법은 그 율법을 통해서 나를 발견하고, 아, 내가 죄인이구나. 그렇다면 죄 문제를 해결하실 그리스도께로 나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초등교사, 예, 지난번 성경에서는 몽학선생 그랬는데 초등교사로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율법이다. 자, 그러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진 자를 4장 6절에서는 너희가 아들이므로, 너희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되었다. 7절 그러므로 이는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하나님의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유업을 받을 자니라. 3장 마지막 29절에서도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 부르게 된다. 그리고 약속대로 유업을 얻게 되어지는, 유업이란 말은 그리스도의 약속된 모든 보좌의 축복을 유업으로 받을 자다. 자, 그러면서 이제 5장 1절이 갈라디아서의 요절이라는 사실. 오늘 기도수첩에는 갈라디아 5장 1절이 안 나왔는데, 자, 5장 1절 왜 갈라디아서를 썼는지 아주 핵심을, 자, 5장 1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무엇로부터?
예, 죄의 형벌로부터, 죄의, 자, 로마서 8장 1절 2절, 죄와 사망의 법 아래 매여 있었는데 우리를 거기로부터 어떻게 하셨죠? 해방하셨어요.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있는 우리를 해방하셨어요. 그게 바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래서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 죄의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라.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8절 이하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쉬게 하리라. 그 의미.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유와 쉼을 얻어라. 그런 의미요. 자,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참 자유함을 얻은 자, 그 자에게 자, 5장 22절 이하 오직 성령의 열매가 맺어진다. 성령의 열매는 이러이러 이런 것이다. 하나님을 위한 열매, 오늘 교재 나오는 것처럼, 그리고 사람에 대한 열매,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열매, 이렇게 해서 성령의 열매 쭉 내용이 22절부터 나오면서, 자, 그러면서 이제 갈라디아 6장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 그래서 바울은 자, 6장 14절, 14절 한 절. 자, 갈라디아 6장 14절 한 절 같이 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그래서 이제는 나는 내가 진짜 이제부터 자랑할 게 있다면 내 의도 아니요, 내 행위도 아니요, 뭐 율법을 내가 잘 지켜서 나는 뭐 이런 의로운 경건한 자요, 그건 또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나를 위하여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나의 구원을 이루신 바로 그 십자가, 그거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하는 바울의 고백. 자, 갈라디아 전체를 보면서 이제 여러 구절을 읽으셨으니까, 아, 바울은 무엇을 전달하려고 갈라디아 지역 안에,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온 부류의 사람들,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율법을 강조하던 사람들. 어떻게 믿어서 구원받느냐?
율법을 지켜야지, 율법을 지키는 행위를 강조했던 그자들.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거기에 솔깃해가지고 마음이 동요된 사람들이 있어서 바울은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너희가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시작했다고 어떻게 율법으로 너희의 신앙을 마치려고 하느냐. 그러지 말아라. 그래서 참 복음이 무엇인지, 복음이 우리를 참 자유롭게 한 이 복음으로 너희가 성령의 열매를 맺는 믿음으로 든든히 쓸 것을. 그래서 나는 오직 자랑할 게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나는 자랑할 것이다 라고 하는 갈라디아서. 자, 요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여러분이 이해하시고 오늘 학원복음화 메시지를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어요. 복음과 종교는 다른 거예요. 복음과 율법은 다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무엇을 먼저 주셨느냐? 먼저 주신 건 복음이에요. 복음을 먼저 주셨어요. 창세기 3장의 복음을, 3장 15절의 복음을 먼저 주셨어요. 율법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나중에 주신 거예요. 그 율법을 뭐 하라고? 물론 율법을 지키라고 줬는데 율법을 지키는 그것이 지키라고 하는 행위를 주기 위해서 준 것이 아니라 아무리 율법을 내가 지키려고 해도 나는 지킬 수가 없구나. 그렇다면 결국은 이 율법을 통해서 아, 복음 되신 그리스도가 그래서 오셨구나를 깨닫도록 하시기 위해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는 율법의 행위를 자랑할 게 아니라 오직 복음 속으로, 자, 오늘도 복음 속으로 그렇게 우리의 신앙이 또 우리의 믿음이 한 걸음 더 들어가는 그런 은혜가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자, 사도행전 9장의 이 사건은 교회사에서 가장 큰 사건이다. 자, 이 지구촌에서 지구촌의 가장 큰 사건은 창세기 3장 사건이에요. 에? 인간이 범죄하여 타락으로 빠져버리는 그 지구촌의 가장 큰 사건은 창세기 3장 사건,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자, 그런데 오늘 교회사의 가장 큰 사건이라고 하는 의미는 왜 그러냐? 복음 전파하는 자들의 훼방자. 복음 전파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 복음을 훼방하는, 또 비방하는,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폭행하고 핍박하고 박해하고 돌로 치는 일에 앞장섰던 이런 사람이, 그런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런 자를 불러서 세계 복음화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쓰게 하셨어요. 그러니 교회사에 천지가 개벽될 만한 그런 사건이죠. 아니 어떻게 그렇게 핍박자요 포행자요 방해꾼이었던 이 사람을 하나님은 불러다가 세계 복음화의 대역사를 새로 쓰는 일에 하나님이 쓰셨는가? 하나님은 그렇게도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서론에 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구원의 시간표, 하나님이 구원 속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시간표, 그 하나님의 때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그 구원 속으로 부르시는 어떤 장소, 구원 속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방법, 이거는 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에요. 나와 의논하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 아니라 말이에요. 자, 이 사울이라는 청년을 언제 하나님이 부르시느냐? 때, 어떤 장소에서 부르시느냐? 장소. 그리고는 어떤 방법으로 부르시느냐? 하나님의 절대 주권. 어느 날, 그날도 예수 믿는 자를 법적으로, 합법적으로 잡아서 가두거나 아니면 또 죽이는 일에 앞장서는 그런 공문을 가지고 다메섹이라는 지역을 지나가는데 하나님이 거기서 이 사울을 부르세요. 어떤 방법으로? 갑자기 그냥 하늘에서 강한 빛이 내려쬐니까 그 빛 앞에 그냥 꼬꾸라졌어요. 우리가 너무 강한 빛을 보면요, 눈이 떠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눈은 떴으나 보이지가 않아요. 그런데 눈은 안 보이는데 꼬꾸라졌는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저 하늘에서. 이름을 부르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그 사울이요? 누구십니까? 주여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라고 하는 이 한마디에요. 사울은 그동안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경험, 자기 생각, 자기 사상, 자기 신앙관, 이 모든 것들이 그냥 한순간에 그냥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사울은 지금요, 꼬꾸라져서 자기 힘으로 아무것도 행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있는 이 사울. 그의 많은 지식, 그의 많은 율법의 지식, 배움의 학식, 그의 배경, 가문의 배경, 모든 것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부르심 앞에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느냐?
이 사울에게 말이죠. 지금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런 사울에게 너는 일어나서 시내로 들어가라. 시내로 들어가면, 다메섹 시내로 들어가면 너에게 내가 행할 것을 네게 말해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음성을 듣고 사람들의 부축에 의하여 지금 그 다메섹 시내 어느 한 집에 들어가 있는데, 바로 그때 하나님은 누구에게 또 말씀하시느냐? 그 다메섹 지역에 있는 파수망대로 서 있는 플랫폼으로 사람들이 오면 답을 줄 수 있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안테나 역할을 할 수 있는 아나니아. 이 아나니아가 어디 있었느냐? 다메섹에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사울이라는 청년을 다메섹에서 꼬꾸라뜨리고 부르시느냐? 답을 줄 수 있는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세요. 아나니아야, 지금 저 직가라는 마을에 가면 어느 어느 집에서 이러이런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이 지금 기도하고 있는 중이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참 이 본문이요, 그 사람이 지금 기도하고 있는 중이다. 그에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말을 전해라. 그게 사도행전 9장 15절이에요. 자, 여기서 하나 여러분이 묵상할 거. 어떤 묵상? 사울은 3일을 먹지도 못하고 그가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기도를, 어떤 기도를 기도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3일 동안 눈은 떴는데 볼 수도 없어. 보이지도 않아. 먹을 수도 없고 마실 수도 없는 그 상황에서, 그 충격에서 저가 기도하는 중이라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어떤 기도를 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시나요? 자, 저는 이렇게 한번 묵상해 봤어요. 어떤 기도를 했을까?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지? 그러면서 누가 생각났냐? 얼마 전에 스데반이 생각났어요. 스데반이 외쳤던 메시지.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성령 충만했던 그 얼굴, 그리고 스데반의 마지막 기도 내용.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시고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는 그 기도, 그 스데반의 기도였어요. 그 기도를 누가 들었어요? 사울이 옆에 다 들었어요. 왜요? 아, 옆에 있었는데, 돌에 찍는 일에 함께 가담했는데.
왜 스데반이 그랬는지에 대한 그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아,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위하여 열심을 낸다라고 그렇게 하면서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아, 이게 틀렸구나. 그게 유대교예요. 유대교는 뭐냐? 하나님을 열심으로 믿으면서 율법을 열심으로 행하면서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셨는데 그것을 거부합니다. 받아들이질 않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의 유대인들이 똑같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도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어요. 사울이. 그래서 하나님은 그 자를 불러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위하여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한 내가 택한 나의 그리스도다 라고 하나님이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시고, 아나니아가 사울 청년에게 가서 하나님이 당신을 이런 자로 부르셨어. 그 사울이 거기서 그 말씀을 받아들여요. 그리고 세계복음화를 위하여 이 바울의 인생이, 사울의 인생이, 바울이죠. 바울의 인생이 완전히 인생의 전환점을 맞아서 인생 터닝 포인트가 되어져 가지고 하나님이 시대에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 일을 위하여 쓰임받는 그 여정을 간 그 기록이 사도행전의 기록이요, 바울 서신의 기록이요. 그러면 교회사의 대사건임은 분명하죠. 자, 오늘 그렇다면 결론 부분, 자, 우리 강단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이 사울이란 청년을 부르신 이유가 있죠. 사도행전 9장 15절을 이루기 위하여 부르셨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왜 부르시고 택한 그릇으로 우리를 부르셨느냐? 이 부분에 우리도 깊이 기도하는 중에 부르신 이유를 발견하셔야 돼요. 발견이 안 되어진다? 그러면 기도로 발견을 하시려고 기도하시면 돼요. 발견이 되어지면 그게 나의 기도에 가장 하나님 앞에서 드려야 될 내용이죠. 그 하나님은 내가 발견한 그 기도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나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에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여정을 가게 하시면서 쓰시는 거예요. 바라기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부르심의 이유, 여러분 기도 속에 잘 발견하시고 하나님 앞에 복음을 위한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함을 누리는 누림 속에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복음의 비밀이 여러분 개인과 여러분의 가정 가문에 전달되어지는 축복의 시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기도하는 귀한 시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사울이란 청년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택한 그릇으로 부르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천명, 소명, 사명을 허락하시고 또 그 일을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세계복음화에 귀하게 쓰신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능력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언약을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이 역사해 주옵소서. 이 축복의 이 귀한 복음이 나와 우리 가정, 우리의 가문, 우리 후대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어져 자손 만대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런 가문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런 설 연휴에 우리의 가정 가문에 하나님의 새 역사가 임하는 축복의 역사, 귀한 시간들 되도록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모든 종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열납하시고 오늘도 하늘 보좌의 새 힘과 새 능력으로 충만하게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